오늘은 신문고인데, 오늘은 이제 노희경 선생님이 주로 얘기를 하시고 제가 <laughs> 옆에서 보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<laughs> 아닌 것 같은데요?
그 일단 신문고라는 게 태종 때 생겼죠.
그렇죠.
그래서 일단 신문고 제도의 취지, 그리고 자꾸 반말하면 안 되는데 맨날 <laughs> 여기 다 찍혔어.
취지 막 이렇게 좀
저 맨날 저 반말한다고. <laughs>
그 일단 예, 예. 신문고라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그 내가 억울한 거, 그다음에 원억이죠. 그 억울하고 원통한 거.
원통한 거.
그게 원억이라고 그러는데 그게 제일 싫은 재판도 그렇고 이 어떤 알리는 신문고도 그렇고 다 이제 원억이라고 표시가 돼 있어요. 원통하고 억울한 거를 해결해 달라고 위에 올리는 글 아니면 북치는 거, 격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. 이게 태종 때 만들어지는데 어, 이거의 유래는 중국으로부터 온 것이죠. 그래서 뭐 중국에서는 기록에 의해서는 뭐 송부터 시작됐다도 나오고 아니면 뭐, 아니 그러니까 알리는 이런 신문고는 아니지만 뭔가 두드려서 알려가지고 나의 뭔가를 해결해 달라고 하는 의사 표시를 하는 거는 고대부터 있었다 뭐 이런 내용도 실은 나옵니다. 근데 태종 때 보면은 이렇게 억울한 거 하소연할 때 없을 때 무조건 뭐 궁궐에 있는 북으로 달려와서 쳐라 이건 아니고요. 일단 지방에 있는 사람들은 지방에 있는 수령을 통해서 일단 알려서 해결을 해달라. 근데 그것도 해결 안 된다. 이러면 관찰사 올라가라. 그래도 안 된다. <laughs> 그러면 이건 올라가고 거기서 안 된다. 이러면은 와서 북을 쳐라. 그러면 이게 다 논의 과정에서 임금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되고 다시 한번 검토를 해서 억울한 걸 풀어주겠다. 이런 취지로 만들어졌습니다.
음, 그렇긴 한데 지금 오늘날 많은 분이 잘못 알고 있는 게 신문고는 아무나 가서 어떤 사연이든 칠 수 있다고 알고 있는 분이 되게 많아요.
네.
그래서 이제 신문에도 뭐, 뭐 이렇게 칼럼이나 뭐 이런 거 신문고 신문고 하는데,
근데 기본은 뭐 아무나 쳐라 이렇게 나오기는 하는데요. 굉장히 엄격하게 실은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. 일단 그 궁궐에 이게 북이 있다는 게 <laughs> 궁궐 안에 예, 안에 북이 있다는 게 쉽지가 않죠.
그러니까 궁궐 안에 북이 있다는 거. 어.
궁궐문 통과하기가 쉽습니까? <laughs> 아무나 통과시켜 주나요? 일단 거기서부터 한번 걸리게 되고요. 또 정말 이렇게 억울한 일이 있어서 알, 그걸 마침 이제 들어가서 치, 치게 됐다 하더라도 이게 그러니까 특이하게 이제 어떤 어떤 신분상에 관련된 내용이라던가 뭐 처첩 관련된 내용이라던가 몇 가지 사항을 지, 기준을 정해줬습니다. 이거는 와서 쳐라. 근데 그 외의 것들 이런 것들은 이게 너무 뭐 너무 범위가 작다든지 별거 아닌 거라든지 한번 쳐보고 싶다든지 뭐라면 아 진짜 쳐보고 싶다라는 뜻이 있어요. 그래서 엄청나게 처벌을 받는데 뭐 유배를 가죠. 매도 맞고요. 장 백 대 유 삼천입니다.
신문고를 함부로 치면 숨어 들어가서 치거나.
함부로 치면, 예, 숨어 들어가시거나.
예.
그러니까 어떤 그 격식에 맞게 치지 않으면 이거는 어쨌든 임금의 임금에게 보고되는 거고 임금이 직접 알게 되는 것인데 그걸 함부로 쳤다는 그 이제 위반하는 그 사안 때문에 우리 혹시 그 뭐죠?
아, 네.
법률 관련된 것들 했을 때 그 가장 큰 벌이 뭐 그 장 백 대에 유 삼천 이렇게 규정이 돼 있는데요. 그 정도의 엄한 벌을 내리는 것이죠.
예, 반성현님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예. 그러니까 사형 밑에 버리죠.
그렇죠.
어.
그러니까 그 죽, 죽, 죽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죽는 것만큼이나 가장 높은 형벌에 처해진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.
음. 신문고는 평민도 치고 노비도 치고 여자도 쳐요.
네, 다 치르게 칠 수 있습니다.
쳐요. 음.
네.
그래서 야, 만인한테 개방됐구나 그러는데 아니지.
네.
궁궐 안쪽에 있어요.
네.
<laughs>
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맞춰서 갖춰져야만 이제 들어가서 그, 그 의견이 이제 반영이 되고 임금기계까지 올라가고 그런데 되게 이제 큰 네 가지 이, 이 그러니까 그 상언이나 격고를 칠 수 있는 북을 칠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이 있는데요. 뭐 적첩 분별, 그러니까 그 본처나 본처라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부인 적첩 그래 첩이랑 이 이거에 분간하는 내용이라든지 아니면은 정말 내가 죽게 된 건데 이게 억울하다 이런 식의 내용이라던가 아니면 양천, 그러니까 그 양인과 천인과의 이런 분간 관련된 거라든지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에서 뭔가 문제가 있어 아버지의 억울한 거를 아들이 풀어준다니까 그런 방식은 상관이 없는데 그 외의 거는 예, 엄하게 처벌합니다.
근데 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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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아, 이기번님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그리고 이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궁궐 문 앞에 가서 나 신문고를 쳐야겠습니다고 이렇게 검수를 받아서 <laughs> 검수를 받아서 어 너는 쳐도 된다.
<laughs> 저 검수를 받아서.
너는 이건 치는 사항이다 라고 하면 들어가서 치는 거예요. 음. 근데 또 이렇게 말하면 지금 당장 댓글에 나오는데 뭐 뇌물 주고 쳤겠죠, 못 치게 했겠죠. 아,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 이런 게 문제인데 수문장하고 하는 거 아니에요. 그 관원, 담당 관원이 있어요. 병조, 병조 관리인가?
네, 따로 의금, 예, 병조가 그거를 파악을 해서 그거 친 사람들이 정말 적법하게 쳤다 하면은 그 사람을 데리고 가서 형조에 가가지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그 내용 다 작성을 해서 임금에게 올립니다.
그렇죠. 근데 이제 다만 우리가 실제로, 실제로 할 때 뭐 예를 들어 오늘 심기가 불편하시니 오지 마.
음. 운영할 때, 예.
사실 거기 있는 관리가 심기가 불편한지 아닌지도 몰라.
그러니까 뭐 돈을 받았는지 이런 건 우리가 모르죠. 얼마나 쫓아보냈는지도 모르죠.
음.
근데 이제 다만 기록을 보면 국가는 이 제도를 온전하게 운영하려고는 했어요.
네, 꽤 많이 노력하고 정말 법적으로도 규정을 해서 경국 대전부터 시작해서 회토까지 계속 그 내용 나옵니다.
음, 음. 음, 그렇죠. 예, 그러니까 아무나 칠 수는 없지만 또 막 돌려보내거나 잘못 돌려보냈다는 게 들키면 또 그것도 처벌받아요.
네. 네. 네, 관리가 처벌을 받습니다.
예.
그때는 관리가 이제 제대로 관리를 못, 관료가 그, 그 사안에 대해서 제대로 처리를 못했기 때문에 혹은 그냥 돌려보내는지 이런 방식이 그러니까 임금이 귀에 들어가면 어떻게 이따위로 <laughs> 관리를 했나 이래가지고 처벌하는 것들이 중간에 어, 조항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
그리고 아까 비단옷 입고 치라고 치자고 그랬는데 경세유, 아, 궁궐에 들어가려면 일반 옷 입지 않느냐.
비단은? 아, 비단을 입고 일반 아니고.
근데 이게 또 재미난 게 경, 정약용이 쓴 경세유표 기록에 의하면 일단 이렇게 했잖아.
네.
그래서 심의를 받아서 통과가 됐어요.
음.
그럼 궁에 가서 칠 때는 그 관복을 입고 이렇게 임시로 관복을 준대요. 뭘. 그래서
관복 빌리는 데도 꽤 많았었죠.
하여간 뭐 임시로 조복을 입고 들어가서 탁 친대.
네, 네, 네.
뿌듯했겠어.
<laughs> 조복도 읽어보죠. 처음 읽- 입어보잖아요.
<laughs> 어, 야, 그거 진짜 삼 대는 자랑했겠다. 한 번 치면.
네, 그랬을 것 같아요.
예, 그래서 그렇게 하고, 아까 왜 종친 거.
아, 그리고 어, 이렇게 북, 그러니까 지금 그 격쟁이란 부분도 지금 나오는데요. 이렇게 신문고를 원래 쳐야 되는데 문제는 이렇게 신문고가 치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바깥에 광화문에 있는 종을 울려가지고 막 시끄럽게 하니까 승정원의 관리가 쫓아가서 도대체 뭔 일이냐고. 그래서 파악을 해가지고 알려진 경우도 간혹 나옵니다.
음.
그러니까 궁궐에 못 들어간 거죠.
그렇죠. 그런 것 때문에 관원이 또 그 담당 관원이 처벌을 받아요.
네.
그러니까 사대부도 치고 사대부가 치기도 했냐.
아,
사대부도 치고 여자도 치고 노, 노비도 치고 평민도 치고 치기는 다 쳐요.
네, 다 칩니다. 예,
그리고 실제 친 사례도 있고.
네, 꽤 많이 나옵니다.
음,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기계적이진 않아요.
실록에, 음, 네.
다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, 아니 우리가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어떤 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아무나 가서 치고 와 그냥 사실 생각해봐야 그게 되겠나.
그렇진 않은데 이제 조선 후기가 되면 이제 이 그 신문고라고 하는 제도도 북을 두드리다가 중간에 이제 꽹, 꽹과리도 나와요. 이렇게 정조 때 가면 격쟁이라 그래서 꽹과리나 징을 친다 이- 이런 것들이 되는데 그 자기가 억울한 것들을 알리는 방식이 신문고처럼 북을 두드리는 방식도 있었고요. 또 일부 관원들 중에서는 정말 그 궁궐 안에서 징을 쳐가지고 이목을 집중시켜서 한 경우도 있는데 그, 그 대부분의 경우들을 보면 신문고를 더 위주로 했을 때는 신문고 제도가 있었기 때문에 북을 쳐라 이렇게 하는데 징을 잘못 쳤다 했을 경우는 처벌받았던 경우가 상당히 많았었습니다. 그리고 그 조선 전체 한 오백 년을 쭉 이렇게 훑어보게 되면 신문고도 계속 있어 왔던 게 아니고요.
신문고가 운영되고 있다가 성종 이후로 가다가 주춤해요. 실은 신문고 두드렸던 기사가 잘 안 나옵니다. 그 대신에 징을 울려가지고 이제 그거의 어떤 대, 대신 역할을 하는 그런 시스템이 약간 작동을 하다가 본격적으로 영조 때, 숙종 이후 영조 때 되면 또 신문고를 재설치 공식적으로 하라 이렇게 나오거든요. 음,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그 신문고의 위치도 실은 저희들이 지금 말했던 것처럼 궁궐 안에 처음에 설치가 됐다가 이렇게 궁궐 안에 설치를 해놓으니까 사람들이 쉽게 접근이 안 된다. 그래서 이제 의금부 숙직, 숙직 당직청 해가지고 궁궐 바깥에 설치를 하자. 이래서 바깥으로 나온 경우도 있고요. 영조 때 들어가서 재설치했을 때는 건명문이라 그래서 그 바깥에 설치해라 이렇게도 나오거든요.
지금 건명문이 청, 경복궁 서쪽이지. 동쪽, 동쪽인가? 건명문이?
건명문 쪽은 저기 저기
건명문이 그 민속, 그 민, 국, 아니, 아니, 저기.
경복궁 말고요. 이쪽 덕수궁 쪽에 있는 그쪽 건물에, 예, 그쪽에 있는 건명문으로 했다고 돼 있어요.
아, 덕수궁 쪽인가? 아.
그러니까 경운궁에서 경복 아니 이제 덕수궁으로 바뀌었던 그쪽 건물에 있는 어딘 것 같은데. 그래서 영조 때가 그 조선 후기 때 보면은 이 신문고라고 하는 형태가 숙종 때 잠깐 나오다가 본격적으로 영조 때 고제에서 우리가 이미 했었는데 지금 흐지부지 돼서 이게 문제가 있으니까 다시 한번 설치를 하자 해서 공식적으로 설치가 됩니다. 그러다가 좀 전에 말씀하셨듯이 정말 누구나 하고 아무 사건이나 막 갖다 치다 보니까 너무 이제 시끄러운 거죠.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해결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잠시 또 <laughs> 폐지를 했다가 다시 설치했다가 계속 이렇게 이, 그 설치했다 제거했다 이걸 좀 반복하는 상황들이 좀 보이고 있죠.